부채꼴이 있는데 사분원이구나. 사분원이 있는데 이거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거고, 내접하는 정사각형, 내접하는 정사각형, 내접하는 정사각형. 자, 이게 내접하는 정사각형이 있고, 이거 갖다 또 부채꼴을, 즉 사분원을 만들고 또 정사각형을 계속해서 만들어 간다는 거거든. 근데 이 정사각형의 넓이 합이야. 근데 첫 번째 넓이가 얘네. 첫 번째 정사각형이 얘야. 그 초항 구해야 되거든. 근데 사분원이고 정사각형이잖아. 그치? 이 길이하고 이게 어떨까? 같겠지? 당연히 이 길이가 얼마지? 이 길이가 이잖아. 그럼 이 길이는 얼마일까?
음,
사십오 도, 사십오 도잖아. 사십오 도일 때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. 얘한테 루트 이 곱해서 얘 구하고, 반대로 빗변에서 요변을 구하려면 얘를 루트 이로 어떻게 주면 돼? 연습해보자. 지금 하는 거잖아. 여기가 이야. 그럼 여기는 사십오 도에 같대.
이 루트 이.
음. 그럼 여기서 이거 구하려면 이걸 루트 이로 나누면 이거 딱 나온다고. 음. 여기가 삼이래. 직각이래. 각 같대. 이 길이는 루트 이로 나누면 된다고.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. 알았어? 얘한테 루트 이 곱하면 이거 나오잖아. 여기는 루트 이로 나누면 된다고.
사십일,
약분하면 루트 이지. 오케이? 그래서 첫 번째 초항은 나온다고. 이 사각형의 넓이가 초항이니까. 초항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. 됐어? 이제 공비만 구해주면 되지. 자, 두 번째, 두 번째 사각형은 이 사각형인데, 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닮은 비를 구하면 된다 그랬지. 음. 근데 빨간색과 파란색은, 빨간색과 파란색은, 빨간색 사각형은 이 사분원 안에 들어가 있고, 파란색 정사각형은 이 사분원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사분원과 사분원의 비를 구해도 돼. 오케이?
이분의 일에 음,
근데 커, 즉 커다란 사분, 빨간색 사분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? 이잖아, 이. 이거 이잖아, 이. 그지? 그 다음 파란색 사분원의 반지름의 길이, 즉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겠지. 이거 좀 전에 구했잖아, 이 길이. 얼마야? 루트 이. 이 대 루트 이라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 꼭 사각형과 사각형의 비를 구할 필요가 없어.
응? 사분원과 사분원의 비를 구해야 된다고. 이게 닮은 비야. 근데 닮은 비를 뭐 해야 돼? 제곱해야 되잖아. 제곱해주면 사 대 이야. 그럼 큰 수분이 작은 수라 그랬지. 이게 공비야. 무조건 큰 수분이 작은 수 하면 돼. 닮은 비 제곱해서 큰 수분이 작은 수 한 게 공비야. 알았어? 공비가 이분의 일인 거고, 따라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이가 계산해 좀 나오겠지. 얼마니? 사인가? 사가 답이겠네. 오케이?